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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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오늘 두 번째 문제풀이 시간인데 두 번째 문제풀이 시간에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집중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글쎄 왜 그럴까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9번입니다. 그림 가나다는 각각 세이퍼트, 퀘사, 전파은하 영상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가시광선 영상이고 다는 가시광선과 전파로 관측하여 합성한 영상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지금 가는 얘가 세이퍼트 은하고요. 얘가 퀘이사. 별처럼 보이는 게 퀘이사예요. 별인 줄 알아서 처음엔. 그 다음에 얘가 뭐예요? 전파 은하죠. 옳은 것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가와 다의 은하 중심부 별들의 회전축은 관측자의 시선 방향이 일정하다. 얘는 지금 세이퍼트 은하는 허블의 분류체계에서 보면 무슨 은하처럼 보여 지금? 나선 은하처럼 보이죠. 그러면 여기에 축이 있어서 얘가 이렇게 만약에 돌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선 팔 방향대로 이렇게. 그러니까는 축이 여러분들 방향, 시선 방향이 나란하지만 얘는 지금 보시면 보통 전파 은하는 약간 타원 은하처럼 생기긴 많이 이렇게 생겼는데 그건 사진에서 정확히 나와야 되는 겁니다. 꼭 전파 은하가 타원 은하처럼 100% 생긴 건 아니거든. 근데 얘는 딱 봐도 지금 뭔가 여기 얘가 이렇게 뭔가 회전축이 이렇게 이렇게 뭔가 나선 팔 마냥 이런 게 물질이 모여져 있고 여기 중심에서 물질이 뿜어져 나오는 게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회전축이 이겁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요 방향이면 이렇게 이렇게 돌고 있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얘는 회전축이 시선 방향과 나란하지 않죠. 다가. 각 은하의 전체 밝기 분의 중심부의 밝기는 나 은하가 가장 크다. 맞아요. 나 은하가 가장 큽니다. 퀘이사가 가장 커. 왜냐면 퀘이사는 적색 편이가 가장 크게 나타나서 속도, 후퇴 속도를 구해보면 거의 빛과 같은 속도로 멀어지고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에서 관측이 돼. 우주 끝에 있는데. 그래서 우주에 대한 우주 탄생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랬잖아? 그 말은 중심부의 밝기가 어떻다는 거야? 우주 끝에 있는 데서, 우주 끝에 있는데도 지구에서 관측된다는 건, 그치? 엄청 밝다는 거지. 그쵸? 맞아요. 자, 디귿. 다의 Z는 은하의 중심부에서 방출된 별들의 흐름이 아니라 뭐예요? 물질의 흐름이죠. 이온화된 원소라고 생각해. 이온화된 원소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요. 자, 8번. 그림 가는 가시광선 영역에서 관측된 어느 세이퍼트 은하를, 나는 이 은하에서 관측된 스펙트럼을 나타낸 거래요. 옳은 것만 불러봅시다. 허블의 은하 분류에서 나선 은하 맞죠? 지금 나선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지? 자, 나는 전파 영역에서 관측 스펙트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300에서 700 나노미터는 가시광선 영역이에요.
선생님이 요 파장대를 외우라고는 안 냈는데 혹시 지구과학을 수능 볼 때 내가 선택해서 보겠다고 하는 친구는 외우면 좋아. 300에서 800, 원래 780이거든? 대충 800 나노미터가 가시광선이야. 이 정도가 외워두면 요런 보기 같은 거 나올 때, 응? 안 틀리고 풀 수 있는 거예요. 이 문제는 니은이 킬러 보기야. 킬러 보기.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나노미터 모르는데 이런 학생이 훨씬 많거든. 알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외워두면 좋다. 선생님은 근데 지필고사는 안 냈다. 나중에 수능 볼 때 외워두면 좋다라는 뜻이에요. 자, 디귿. 나에는 폭이 넓은 수소 방출선. 자, 이거 보시면 마그네슘 방출선은 여기서부터 요만큼이야. 산소는 요야. 근데 뭐야? 수소는 어떻게 돼 있어? 이만큼 훨씬 넓죠? 그치? 넓은 방출선을 나타내서 처음에 얘 왜 이러지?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5번입니다. 아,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야? 3번. 자, 15번. 허블의 법칙 따라 팽창하는 이거 나타낸 것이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A로부터 멀어지는 속도는 B가 C보다 크다. A에서 B, A에서 C. 누가 더 멀리 있어? C. 그치? 그러니까 누가 더 빨리, 훨씬 더 멀리 멀리 팽창하겠어? C가 더 멀리 멀리 팽창하겠지. 그쵸? 멀어지겠죠? 머리 V는 HR. 멀리 있을수록 어떻게 멀어진다? 빨리 멀어진다. 알았습니다. 틀렸고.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는 가에 해당하는 우주가 나보다 높다. 가에 해당하는 우주가 나보다 높다. 맞죠? 우주가 팽창하면 팽창할수록 그만큼 시간이 더 오래 걸린 거고 그만큼 그 공간 자체가 팽창함으로, 그쵸? 파장도 길어진다고 했죠. 그쵸? 그래서 온도가 점점 낮아진다. 그래서 팽창할수록 온도가 낮아진다. 그러면은 팽창 가에 해당하는 우주가 나보다 높다. 그러니까 맞죠? 그러니까 더 팽창했으니까. 우주의 밀도는 가에 해당하는 우주가 나보다 크다. 맞죠? 팽창 별로 안 했으니까. 정답은 4번. 자, 그 다음에 이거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보면 <clears throat> 자, 선생님이 V는 HR, V는 C 곱하기 람다분의 델타 람다. 요 식의 V는 다 어떤 V다? 똑같은 V라 그랬어요. 그치? 그래서 요거 응용해서 푸는 문제가 나올 것이다 라고 했고, 요 문제를 여러분들이 잘 풀 수 있어야지 시험 문제를 잘 풀 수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래는 이 은하는 400 옴스트롱 요 파장에서 흡수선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 은하가 멀어지기 때문에 델타 람다만큼, 즉 200 옴스트롱보다 200 옴스트롱만큼 더 길어진 4200 옴스트롱에서 흡수선이 나타났다라는 뜻이에요. 이 그림이. 그리고 이 은하, X 은하라는 X라고 하는 은하까지의 거리가 300메가파섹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 은하의 후퇴 속도를 구할 수 있어. 문제에서 빛의 속도 알려줬고요. 여기 C 알려줬고요. 람다 알려줬고요. 4000 옴스트롱, 델타 람다 알려줬어. 후퇴 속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V를 구했어. V를 알아. 그러면 이 은하의 거리를 알고 있지? 300? 그럼 모두 구할 수 있어? 허블 상수까지 구할 수 있는 거를 계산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야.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먼저 V를 구해보도록 하죠. V는 3 곱하기 10의 5승 킬로미터 per sec 곱하기 뭐죠? 람다가 얼마지? 람다가 4000, 4000 옹스트롱에다가 델타 람다는 문제에서 200이라 그랬어. 옹스트롱. 옹스트롱, 옹스트롱 약분되고 0000 약분돼서 얼마? 20분의 1이죠. 그치? 그러면 20분의 1이가 0 하나 없어지고 여기 4 하면 1.5 곱하기 10의 4승 킬로미터 per sec, 즉 15,000 킬로미터 per sec가 후퇴 속도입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후퇴 속도를 알았으니까 V는 HR에서 15,000 킬로미터 per sec는 H 곱하기 R, R 얼마래? 300 메가파섹이래. 요거래. 그러면 여기서 0, 0, 0, 0 없어지고 3, 3, 5, 15, 50 km per sec 메가파섹도 넘겨줘서 per 메가파섹이라고 하는 허블 상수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 다 푼 겁니다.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있는 외부 은하일수록 람다 max는 어때져야 돼? 커져야 되지. 커진다. 커진다. X의 후퇴 속도는 15,000km per sec 나왔고 X를 이용하여 구한 허블 상수는 얘 틀렸죠. 그 정답 얼마? 뭐 니은. 정답이 잘못 나왔네요. 2번이에요. 자, 그림 가는 현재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 A, B, C의 상대적 비율을 나타낸 것이고 나는 빅뱅 이후 현재까지 우주의 팽창 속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A, B, C 각각 보통 물질, 암흑 물질, 암흑 에너지 중 하나래. 예, 보통, 예, 암흑 물질, 예, 뭐 암흑 에너지 이 정도는 바로바로 이제 풀 줄 알아야죠. 자, 영훈이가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을까봐 겁나네요. 지금 45분이라. 영훈아 미안하다. 좀만 기다려줘. 쌤이 후딱 찍고 갈게. 자, 기역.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 C가 차지하는 비율은 증가한다. C, 암흑 에너지. 팽창하는 동안 C가 차지하는 비율은 점점 증가합니다. 암흑 에너지의 비율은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현재 특히나 뭐 가속 팽창하고 있죠? 그래서 더 증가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맞아요? 기역 시기에 우주는 팽창하지 않았다. 기역. 어? 팽창 속도가 줄어들긴 했지만 0은 아니지. 그치? 그럼 아주 느리게 팽창하고 천천히 팽창했다는 뜻이죠? 네, 틀렸고. 우주 팽창에 미치는 B의 영향은 니은 시기가 기역 시기보다 크다. 그래? 여기 지금 우주 팽창 속도가 기역에서 니은으로 넘어오면서 속도가 점점 어때졌어? 증가하고 있죠. 속도가 증가하고 있어. 가속 팽창하고 있어. 그 원인이 바로 뭐 때문에 생각하는 거? 암흑 에너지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C의 비율이 엄청 커졌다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우주에 미치는 B의 영향이 아니라 우주에 미치는 C의 영향이 니은 시기가 기역 시보다 더 큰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고요. 자, 그림은 우주론 A, 우주론 B래요. 자, 우주론 A. 이 그래프 많이 봤어. 이 급팽창 이론을 접목시킨 빅뱅 우주론이죠. 그치? 나는 뭐야? 우주의 온도가 일정하대. 이건 뭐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했던 얘야. 정상 우주론에서 우주의 밀도 일정, 질량 증가, 어? 온도 일정. 온도 일정하다. 정상 우주론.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정상 우주론이고 얘는 빅뱅 급팽창 이론 접목시킨 빅뱅 우주론이죠. 그럼 기역. 우주 배경 복사가 우주의 양쪽 반대편 지평선에서 거의 같게 관측되는 것은 가의 기역식 일어난 팽창 설명이다. 맞죠? 예. 급팽창 도입해서 니은 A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거의 3대 1로 관측되는 결과와 부합된다. 그치? 빅뱅의 증거잖아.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 3대 1. 정상 우주론은 빅뱅 우주론은 아닌 거야. 그치? 그러니까 아니죠. 그러니까는 A는 맞죠? 우주의 밀도 변화는 B가 A보다 크다. B가 A보다 크다. 그치? 가는 밀도가 점점 어때지고 있어? 빅뱅은 줄어들고 나는 일정하잖아. 그러니까 아니죠? 정답은 3번. 자, 그림은 급팽창 우주론에 따른 우주의 크기 변화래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 잠깐 보면 처음에 빅뱅 이론은 우주의 끝, 우주의 지평선이 요만했는데 팽창해서 이렇게 요만큼 팽창했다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급팽창 이론은 처음에 우주의 지평선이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주의 크기보다 더 작았고 요만했고 팽창도 더 어떻게 했다? 더 많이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여러 가지 모순되는 점을 해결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급팽창이 일어날 때 우주는 빛보다 빠른 속도로 팽창했다고 주장했어요. 급팽창 일어날 때. 급팽창 전에는 우주의 크기가 우주의 지평선보다 여기 그림에서 보면 작았죠. 자, 우주 배경 복사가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거의 균일하게 관측되는 현상 설명할 수 있죠. 급팽창 우주론은 빅뱅 우주론에 뒷받침되는 우주론이야. 그렇기 때문에 급팽창 우주론도 마찬가지로 빅뱅 우주론의 대표적인 증거 두 가지, 수소헬륨 3대1, 우주 배경 복사 다 포함되는 겁니다. 빅뱅 이론이 잘 되지 않기, 아니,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얘가 보충해주기 위한 것이지 완전 별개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제풀이 동영상 모두 찍었고요. 선생님 이거 첫 번째 수업할 때 온도 줄어든다고 말을 안 했겠지? 정상우주론? 일정한 겁니다. 일정. 물질이 생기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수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얘들아, 이 학습지 선생님 나눠준 학습지 있잖아. 우주론. 이거 잘 봐. 알겠지? 잘 봐야 된다. 왜 그런지는 시험 보면 아실 겁니다. 여러분 고생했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리아리.